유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십이월 삼일날 패치된 보리스랑 막시민 리노베이션 관련된 영상이고요. 이번 주제는 과연 보리스 막시민 어떤 계열로 키우는 게 가장 좋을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뭐 마검 보리스, 마검 막시민에 대한 로망도 있지만 또 본서버에선 물복 보리스, 물복 막시민을 키우고 싶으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현재 테스업 기준으로 어떤 계열이 가장 좋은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이 내용은 이제 이 차 벨페 그리고 삼 차 벨페로 이어지면서 점점 변경이 될 겁니다. 아무래도 이제 테스트 패치라는 게 이제 테스트 해보고 변경을 하기 위해서 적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본 서버에 넘어올 때는 조금 다를 수 있다는 점, 그래서 본서버 넘어올 때는 또 따로 다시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화면에 보이는 제가 계산한 식을 이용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사전 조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장비는 인퍼는 이십사 작, 복합 계열은 이십이 작, 단일 계열은 삼십일 작이 되어 있다는 가정에 이야기를 할 거고요. 데몬리스트는 이백오십, 그리고 푸시키의 힘 이십사 작, 오십 배 폭젤, 그리고 마갑 포함해가지고 챕터 합쳐가지고 마갑은 이제 마법갑옷은 데모닉 마법갑옷 이십일 작 기준으로 했고요. 명경칭호 그리고 화려한 아바타 오십, 오십 작이 됐다는 조건으로 이제 테스트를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분배입니다. 스탯 같은 경우는 음, 어비스 칠십오 층 재분배 기준으로 일단은 세팅을 했고요. 백이랑 물리복합은 스텝 이백육십이에 핵 삼백십, 마검 같은 경우는 핵 삼백십에 인트 이백을 줬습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지금 현재 테스업 기준으로 마검사 재분배가 그렇게 효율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스탯보다는 인트가 조금 더 떨어진다는 거, 이거 확인을 하시고요. 우선 첫 번째 테스트를 할 거는 보리스고요. 보리스 같은 경우는 일단 테스업에 적용된 대로 그대로 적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데미지 증가 같은 경우는 조금 다릅니다. 이제 백이랑 물복 같은 경우는 필멸자 그리고 말뚝딜, 심판자까지 해서 이십오 퍼센트의 데미지 증가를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마검사 같은 경우는 필멸자랑 말뚝은 넣지만 심판자는 마공, 손목 마공 전환 칠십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심판자는 제외를 하고 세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장비합이 물복은 천팔백삼십일, 마검은 천칠백구십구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화면에 보이는 초록색깔, 초록색깔 표를 보시면 이제 데미지가 나옵니다. 자, 스탯하고 장비 합을 이제 계산을 해가지고 본인의 공격력이고요. 지금 백이는 일만 육백오십칠, 물복은 만 이천이백사십사, 마검사는 천백, 백오십 수치가 나왔고, 보스 방어력은 삼천오백으로 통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 어, 삼천오백으로 고정을 하겠고요. 그래서 이제 계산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내 공격력은 여기서 보스 방어력을 빼면 내 공격력이 되고요. 여기서 이제 곱연산으로 들어갑니다. 스킬 공격력을 곱하고요. 그 다음에 크리티컬 배율이랑 크배증, 크리티컬 배율 증가를 곱하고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다 똑같아요. 여기까지는 이제 수치대로 곱셈을 하면 결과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심미까지 적용을 하게 되면, 자, 심미 수치는 이제 중딜 곱하기 영 점 육오, 보급 코면이랑 코면 마스터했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계산을 하면 심미 적용 수치가 나옵니다. 그래서 타수까지 곱셈을 하게 되면 지금 어, 여기가 백이 연, 물복, 잔영참, 마검, 빙격참 데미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순위로 보면 어, 잔영참이 가장 세고요. 그 다음에 마검, 빙격참, 그리고 백이연. 근데 백이연 같은 경우는 전제 조건에 이 찌르기가 사실 없는 수치예요, 여러분. 없는 수치인데 계산하기 위해서 백일지를 넣기 때문에 백이는 이거보다 조금 더 약합니다. 더 약해요. 백이 순으로 데미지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복, 마검, 백이. 그리고 나서 이제 궁금해할 만한 요소가 뭐냐면, 지금 여기 mastery 보면, 자, 이게 보리스 mastery거든요. 이제 여기 네 번째 mastery 손목 마공 칠십 퍼센트랑 댐증 십 퍼센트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방금 테스트한 거는 마공, 마검사 같은 경우는 마공 칠십 퍼센트를 넣은 거거든요. 그래서 마공 대신에 댐증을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댐증을 넣으면 여기 마공이 빵이 되고요. 대신에 여기 데미지 증가가 이십오 퍼센트가 되겠죠. 이게 이였거든요. 여기 여기가 이였는데 오로 바뀝니다. 별 차이가 없어요, 이렇게 되면. 그래서 결론은 뭐다? 인퍼널, 한 개 인퍼널급에서는 손목 마공보다는 어, 댐증 십 퍼센트가 더 셉니다. 현재 기준으로 손목 마공보다는 댐증 십 퍼센트가 더 세요. 그래서 아마 이게 이제 손목 마공을 선택하는 때는 언제냐면, 손목 마공을 언제 선택하냐면 이제 보스 방어력이 엄청 높아지거나 아니면 내가 진짜 찌르기, 찌르기작을 해가지고 어, 데미지 증가 수치보다 마공 수치가 높게 나올 때, 손목 마공이 높게 나올 때, 그때 선택을 할 텐데, 지금 당장은 이 손목 마공 mastery에 있는 손목 마공 칠십 퍼센트가 그렇게 효과가 없다는 겁니다. 일단은 지금 데미지 계산식을 적용했을 땐 그래요.
뭐 실제로 테스트할 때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탁상 공론이기 때문에 이론하고 실제는 조금 다를 수 있어요. 하지만 이론상으로는 손목 마공보다는 댐증 십 퍼센트가 좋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리스 결론은 어, 마검이나 물복이나 거의 또이또이다, 비슷비슷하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이거는 그냥 본인이 어떤 아이템 갖고 있고 어떤 캐릭터를 이제 본섭에서 키우냐에 따라서 물복 보리스를 키우냐 아니면 마검 보리스를 키우냐 이걸 선택이 될 것 같고, 백이 보리스는 좀 약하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보리스 관련된 이야기고요. 다음엔 이제 막시민으로 가봅시다. 막시민. 막시민 같은 경우는 똑같은 아이템으로 테스트를 할 거고요. 여기서 수치만 바꾸면 돼요. 바로 막시민 세팅이 되고요. 자, 막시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데미지 증가 수치를 좀 바꿔야 되는데, 자, 우선은 한번 봅시다. 막시민 mastery. 자, 막시민 mastery를 얻을 수 있는 데미지 증가, 일단 기본 패시브 오 퍼센트, 그리고 말뚝딜 십 퍼센트 해서 십오 퍼센트 기본으로 깔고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막시민 같은 경우는 손목 칠십 퍼센트랑 방어 감소 이거를 선택을 해요. 손목 마공부터 좀, 자, 손목 마공을 적용했을 때 여기는 방어 감소 십 퍼센트로 볼게요. 사실 이거는 방어 감소는 아직 정확한 수치를 모르기 때문에 십 퍼센트로 예상을 하고, 어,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손목 마공 칠십 퍼센트 이렇게 계산을 해가지고 일 점 일오 똑같이 다 일 점 일오 줄게요. 이렇게 세팅을 해서 데미지를 보겠습니다. 자, 일 점 일오로 다 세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좀 변경을 해야 될 게, 이게 여기 타수가 마검이 구 타입니다. 구 타고 신미 적용하면 여기가 일 점 일, 영 점 구 이렇게 계산을 할게요. 자, 그래서 한번 봅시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똑같은 장비를 끼고 있고요. 아까 보리스랑 천팔백삼십일짜리 물리복합, 그 다음에 마검은 천칠백구십구 세팅, 마검 구십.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보도록 합시다. 방무 십 퍼센트라고 이제 가정을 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백이에 삼백오십 빼고요. 그 다음에 물복도 삼백오십 뺄게요. 마검 같은 경우는 영 점 구 초, 영 점 구 초, 나머지는 일 점 사 초. 그리고 타수, 타수는 백이랑 물복은 십일 타, 그리고 마검은 구 타. 다음에 콤보딜. 자, 콤보 같은 경우는 아까 보리스 계산할 때 잘못 계산했는데, 어, 보리스 할 때 일 점 이로 계산했거든요. 근데 콤보 댐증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콤보 댐증이 삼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다시 수정을 했고요. 보리스 같은 경우는 상관없어요. 어차피 고변산이라 걔네는 다 콤보로 계산을 했거든요. 그래서 보리스 뭐 이거 일 점 삼으로 바뀐다고 해가지고 뭐 순위가 바뀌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아, 자, 최종 데미지로 넘어가면 이제 백이연, 그 다음에 물복 폭풍의 눈, 마검 오화 월강참 데미지, 이 위는 물복 막시민, 삼 위는 백이 막시민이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백이 막시민은 이거보다 약해요. 왜냐면 여기 찌르기 백이를 넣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적게 나올 거예요, 수치는. 그리고 이거는 사실 변수가 많기 때문에 테일즈 위버가 이게 정확한 수치라고 볼 수는 없어요. 뭐 콤보가 끊길 수도 있고 무딜이 끊길 수도 있고 뭐 그런 것도 이제 계산을 해야 되는데 그냥 수치로만 계산을 한 거고요. 자, 수치로 계산했을 때 순위는 이렇게 되고요. 막시민 같은 경우는 일 위 마검마꾼, 이 위 물복, 삼 위 백이. 보리스 같은 경우는 물복 보리스, 마검 보리스, 백이 보리스 순으로 데미지가 나올 거예요, 아마. 이건 이제 이론상이기 때문에 실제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실제는 조금 다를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앞으로 패치가 되면 이제 뭐 개수 조정이나 이런 것도 있을 거기 때문에 좀 다를 수 있어요. 다를 수 있다는 점 좀 참고를 하시고요. 지금 제공된 정보, 현재 테스트업에 적용된 이제 알려진 정보로만 봤을 때는 데미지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데미지 계산식을 적용했을 때. 그리고 이제 좀 변수가 있는 게 뭐냐면, mastery에 막시민 같은 경우는 여기 사 번 mastery 방어 감소 수치가 몇 퍼인지 모릅니다. 지금 몇 퍼인지 정확하게 나와 있지가 않아요. 하지만 뭐 방어 감소를 넣는다고 해도 마검이 안 좋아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마검이 저 방어 감소를 넣던 손목을 넣던 간에 어쨌든 현재 상태로는 마검 마꾼이 가장 좋아요. 그래서 순위로 봤을 때는 어, 계열 순위는 이렇게 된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검 막시민이 이제 mastery 사 번에서 일을 쓰냐 삼을 쓰냐는 이제 본서브 넘어와서 아니면 테스트업이 어떻게 패치가 되느냐에 따라서 어, 선택 방향이 갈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자, 오늘의 컨텐츠, 과연 이제 보리스랑 막시민은 어떤 계열로 키우는 게 현재 상태에서 현재 테스트 기준, 리노베이션 기준으로 가장 좋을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요. 이제 다음 영상으로는 앞으로 패치될 보리스랑 막시민 어떻게 패치를 해야지 어, 좋은 리노베이션이 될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